농업 활동을 통해서 건강과 활력 되찾는 치유 농업이 요즘 주목받고 있는데요. 식물을 가꾸는 치유 농업 활동이 노인들의 인지 기능 향상과 우울감 극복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노인들이 치유농장에서 작물을 가꾸고 있습니다. 항산화, 기억력 증진 등에 도움이 되고 재배가 쉬운 허브류입니다.
고수가 꽃이 폈죠? 네. 자, 고수 향 지금 머리로 한번 생각해.
치유농장에서 햇볕을 쬐며 지속적으로 몸을 움직이고 함께 가꾼 허브로 족욕도 하면서 어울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교육을 하면서부터는 아주 그냥 활기차고 재미있고 모든 것이 다 좋아요.
농촌진흥청과 보건복지부가 공동으로 치매 이전 단계인 경도 인지장애가 있는 치매안심센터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십 주에 걸쳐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진행한 결과 우울감은 육십팔 퍼센트나 줄었고 기억장애 문제도 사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반대로 인지기능은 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식물을 가꾸고 활용하는 신체적 활동을 통해 감각기관이 자극을 받으며 인지적, 사회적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래서 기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공통된 그 경험으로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면서 이제 우울감도 줄어들고 인지기능도 향상된 것 같습니다.
치매안심센터 교육활동 대부분이 실내에서 이루어지고 특히 코로나 사태로 운영에 제약을 받는 상황인 점을 감안하면 야외에서 또 거리두기도 가능한 치유농업은 더욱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